자, 그럼 출발을 해볼까요? 아이, 그나저나 이 남학생 얘 쓰레 마시는 애 얘 어떡하냐 야. <laughs> 아, 이 불쌍해라 진짜. 야, 그냥 밑에서 친구들이랑 놀지 그랬어. 어? 이거 봐봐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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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너, 너 그냥 날아가게 생겼잖아. 너 그냥 날아가게 생겼잖아. <laughs> 어? 이렇게 타니까 아저씨가 괴롭히지를 못하지. 이렇게 타니까. 어? 어, 봐봐. 그 옆에 여학생 봐봐. 너 비웃는 거 보여? 너 지금 봐봐. 그 조끼 입은 애고 남친 보이지? 어? 걔가 비웃잖아. 비. 아, 그냥 좀 밥이나 좀 많이 먹지. 어? 아니면 좀 놀이기구 탈 돈을 모아서 좀 운동화를 하나 사시는가, 야. <laughs> 자, 우리 아우, 우리 또 안경 쓴 여학생이 또 우리 뒷판 고수셨네. 또 요 어디 동네에서 좀 연습 좀 했나 보네. 또 한 손만 잡고 일어나 있는 거 보니까. <laughs> 어차피 운전하는 사람마다 다 틀려서 괜히 그렇게 하고 있다가 잘못 떨어지면 궁뎅이 겁나 아파, 알지? 어, 그러다가 잘못 떨어지면 궁뎅이 겁나 아픈 거야, 이 날씨에. 최대한 버틸 수 있을 만큼 버텨, 알았지? 어? 어? 이게 호흡이 맞아야, 이 언니들처럼 이렇게 호흡이 맞아야 되는 거거든, 이게, 이게. 어? <laughs> 저렇게 하면 겁나 아픈 거야, 이렇게 하면. 어? <laughs> 자, 아, 나 얘, 얘들이 또 이상한 거 또 준비해야 하는데 그런 거 하지 말라니까 좀. 어? <laughs> 어, 친구도 좀 도와주고, 어? 서로 좀 더, 아니, 그 이상한 거 하지 마. 점프는 네가 왜 뛰어, 네가. <laughs> 그런 거 말고 다른 거 해야지. 이제 좀 이쁜 것 좀 해. 그래야 좀 남친도 좀 만들고 좀 그럴 거 아니야. 어, 맨날 와서 여기 와서 이거만 타면 뭐하냐? 남자친구가 안 생기는데. 어? <laughs> 아, 우리 반대쪽으로 또 넘어가 볼까요? 우리 아버님도 좀 만나드려야 되니까. 왜, 왜, 왜? 어, 어, 아니, 아버님 생각보다 잘 타셔. 어, 이 정도면 아직까지 괜찮으신 것 같아. 어, 어, 이게 다리가 좀 이상하기는 한데, 어, 아직까지, 아유, 그 아버님, 그, 아니, 그 차라리 다리 하세요. 그 이상한 거 하지 마시고, 예, 예. 예, 너도, 아, 너도 아빠 따라해. 이거 아빠, 이거 저런 발차기, 그래, 요거 따라하면 되지, 야. <laughs> 예, 아버님 얼굴이 너무 빨개지셔서 원래 이렇게 부끄러움이 좀 많이 타시나 봐요. 아, 아, 그, 아 그래서 얼굴이 이렇게 시뻘개지셨구나. <laughs> 아유, 깜짝 놀랐네. 얼굴이 너무 시뻘개지셔갖고. <laughs> 아들, 아빠랑 놀이기구 타니까 좋아? 네가 아빠한테 좀 챙기고 좀 그래야 되지 않니? 하기사 네가 챙기기보단 아빠가 널 챙겨주는 게 맞기는 하겠다. 너보다 아빠가 훨씬 더 잘 타는 것 같기는 해. 아. 자, 우리 여기 여학생들도 좀 만나줘야 되니까 그래, 여기 여학생들도 이렇게 천천히 만나주고. 아, 요것들이 다 이 한 손만 잡고 다 요렇게 탈라 그러네. 요, 어, 요렇게 타다가 요 박자 한번 요렇게 잘못 맞으면 그냥 한 방에 그냥 확 날아가는데, 어? 우리 아버님처럼 요렇게, 어, 리듬감이 있어야지요. 다리도 딱 요렇게 맞춰주고 딱 이래야지요. 근데 아버님, 이게 느낌이 디팡이 아니라 어디 조기축구회 같은 느낌인데 이거 괜찮나요? <laughs> 야, 아빠랑 조기축구회 이런 데 좀 나가줘. 뭐 오죽하면 아빠가 발차기를 하루 종일 저런 거 하고 계시겠냐, 야. <laughs> 자, 우리 여기 남학생도 좀 만나줘야 되니까. 아, 이 불쌍한 애 얘 어떡하냐. 창피해? 어? 아니 창피해하지 마. 아니 뭐가 창피해. 그냥 옷만 오늘 그지같이 입어서 그런 거야. 그러니까 다음에 올 때 좀 이렇게 말끔하게 입고 그러고 와. 알았지? 또 다음에 그렇게 입으면 쓰레빠에 양말 신고 올 거면 그냥 피씨방 가, 피씨방. 어? 그게 훨씬 더 이득 아니냐? 어? 자, 우리 한 바퀴 더 갈게요. 한 바퀴 더 가고, 우리 쉬는 시간 잠깐 드릴 거니까. 일단 우리 아버님 얼굴 표정 보니까 아직까지는 괜찮으신 것 같아. 어? 어, 요거 한 바퀴 더 가고 우리 쉬는 시간 잠깐 줄게. 어? 어디 보자. 요거 한 바퀴 더 가고 우리 쉬는 시간 잠깐 줘야 되니까. 아, 요 노스페이스 요 오늘 검은 패딩인데 요 떨어뜨려갖고 청소를 좀 시킬까? 요, 요거를 한 방에 모아놨다가 요렇게 그냥. <laughs> 야, 너 방금 그거 헐리우드 액션 아저씨 세게 안 튀었거든? 요게 아주 이제 그냥 어? 알아서 청소까지 다 해줄라 그래. 그냥 하나만 하지. <laughs> 야, 그리고 이런 날 그렇게 굴러다니면 너 궁뎅이 안 아파? 궁뎅이 아프지? 그러니까 천천히 굴러야지, 야. <laughs> 어, 마음에 이렇게 준비라도 하고 있다 이렇게 굴르든가 갑자기 훅 날라오면 아저씨가 깜짝 놀래잖아. 자, 우리 강도를 좀 높여볼까요? 이제 좀 날, <laughs> 왜? 이제 몸풀기, 야, 쟤 날라다니는 거 맞아. 멸치 같은 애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어? 어, 이렇게 날라다니면서 이걸 타겠다고 일로 와. <laughs> 잘 됐어. 그냥 몰라라도 이제 날라가거나 말거나. 어차피 내가 날라가는 것도 아닌데요. 어떻게 아버님도 좀 준비되셨으면 좀 날라드릴까요? 요렇게? 어? <laughs> 야, 너 그 옆에 비둘기 삼촌이랑 친해지면 안 된다고. 어? 어? 아, 나 이것들이 일로 와. 이것들이 좀 날라다니니까 다들 신났네. 어? 어? 야, 우리 노스페이스, 너 이 자세가 좀 이상, 야, 이거 좀 이상하지 않냐? 야, 애 겨드랑이 냄새 맡아 죽겠다. 좀 겨드랑이 좀 치워봐. 야. <laughs> 아니 뭐 이렇게 날라댕겨. 너 봐봐, 네 친구 지금 애 겨드랑이 냄새 맡더니 애 지금 죽을 것 같잖아. 너 왜 그래? 어, 괜찮아? 어, 괜찮? 어, 야, 많이 진하긴 했나 보다. 애 얼굴 표정이. <laughs> 봐봐, 지금 애 코 시뻘개졌잖아. 너 때문에. 너 얘 어떡할 거야. 아니 그거 잡아주려면 좀 제대로 잡아주든가. 어, 안 그래도 애 날라댕기는데. 야. 아, 요 회색 요 안 되겠네. 여기 요, 오, 오. 그 옆에 그 언니 조심. 아, 나 쟤 또 왜 저런데니. 야, 쓰레빠. 너 설마 너 지금 그게 flirting이야? 플러, 방금 그거 flirting 아니었어? 근데 궁뎅이는 왜 보여줘? 아, 제일 자신 있는 부위야 그게? 아, 아 그런 거야? 아. <laughs> 야, 진짜 그건 예상도 못했네. 설마 궁뎅이가 제일 자신 있는 부위일 줄은 몰랐네. <laughs> 야, 그 옆에 여학생 네 얼굴 보더니 애가 평정심을 잃었어. 방금까지 되게 잘 탔거든. <laughs> 여학생 괜찮아? 많이 놀랬지? 그지? 가까이서 보니까 되게 웃기지? 그래, 친구랑 마주보면 그런 느낌이야. 그러니까 서로 마주보지 마. <laughs> 하기사 옆에 요 쓰레빠에 양말 신은 얘, 어, 이 오빠가 좀 웃기기는 하다, 야. <laughs> 너 봤지? 저러니까 여자친구가 없는 거야. 저렇게 멀쩡하게 생겼는데. 어? 거기 몇 학년이니? 중학교 삼 학년? 어. 중학교 이 학년? 고등학교 이 학년이야? 너 왜 여기서 이러고 있냐? 고등학교 이 학년이야? <laughs> 아니, 내 중딩이라면 이해하겠어. 야, 너 고등학교 이 학년이 너 어떡할라 그래, 야. 어? 아니, 힘도 없고, 어? 옷도 그지 같고, 제일 자신 있는 부위가 저 궁뎅이라는데 얘 어떡하냐, 야, 얘. <laughs> 아, 나 이 속상해 죽겠네, 진짜. 아, 모르겠다. 여기, 여기 조끼 입은 애들 얘네나 좀 괴롭혀야지. 일로 와. 아니, 그냥 뭐 남자친구랑 그냥 데이트하러 오라니까 그 옆에 친구는 왜 자꾸 괴롭? 야, 거기 옆에 가지마. 그 옆에 비둘기 아저씨 있잖아. 어? <laughs> 어? 그 아저씨 옆에 있는데 너 왜 비둘기 아저씨 옆에 가서 그래? 어, 안 그래도 지금 비둘기 아저씨 지금 팔도 짧고 다리도 짧고 힘들어 죽겠구만 그냥. 어? 아들, 너 왜 자꾸 웃어? 너도 십 년 후에 운동 안 하면 저렇게 된다니까, 야. 어? 원래 니네 나이대가 중요한 거야. 운동 열심히 해야 돼. 그래야 이 아저씨처럼 다리도 안 짧고 팔도 안 짧고 이렇게 된다니까, 야. <laughs> 어, 운동을 너무 열심히 안 해서 저기서 멈춘 거야. 성장판 다친 거야, 야. <laughs> 어? 그러니까 자주자주 아빠랑 이렇게 조기축구에도 좀 나가고 좀 그래. 어? 아빠랑 시간 좀 많이 보내주고. 아유, 아버님 얼굴 아직도 시뻘거시네. 아니, 뭐 이렇게 얼굴이 시뻘가세요? 저 대화도 안 걸었는데 그냥 이렇게 편하. 아, 하기사 좀 발차기 하는 게 쉬운 것만은 아니지. <laughs> 그냥 아버님 하고 싶은 거 오늘 다 하세요. 오늘 아버님 날이니까 뭐 발차기도 하셔도 되고, 어?
야, 지금 이 정도면 조기 축구에 나가셨으면 한 백 골은 넘게. 어? 야, 아들 너 갑자기 가출하면 어떻게? 야, 그거 비둘기 아저씨가 헬프했다. 야, 야, 그 다리 잡아, 다리. 야, 그 짧은 다리로 더, 야, 그, 야, 바지를 벗기면, 아니, 그 바지 벗기 마. 야, 그 다, 다리를 잡아야지. 야. 너 때문에 지금 비둘기 아저씨 지금 방송 사고 날 뻔했잖아. 야. 아니, 아버님, 지금 이게 웃을 때가 아니에요. 지금 우리 비둘기 아저씨 지금 바지 벗겨질 뻔했어요. 지금 큰일 날 뻔했는데. 야, 네 장가 못 가면 네가 이 아저씨 책임져야 된단 말이야. 어? 어, 거기 옆에 우리 조끼 학생들 니네 왜 이렇게 좋아해? 이것들이 그런 거 보고 좋아하면 안 돼. 어? 니네는 여기 옆에 여기 이 오빠 있잖아. 여기 여기 우리 회색 요 쓰레빠 신는 애 얘 보고 좋아해야. 너 자꾸 또 그 우리 비둘기 아저씨한테 자꾸 가. 어? 아, 그나저나 얜 또 어디로 도망간 거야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아니야, 둘이 거기 잠깐만 거기서 그러고 있어봐. 아저씨는 요 쓰레빠 얘랑 노는 게 좋아. <laughs> 아, 나 요 쓰레빠 이거 어떡하지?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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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 어? 자, 밑에 표 소지하시고 이용하실 분들 계시면 고조시 쪽 올라오시면 되고요. 자, 우리 요거 한 바퀴 가고 우리 쉬는 시간 또 잠깐 드려야 되니까. 아, 그냥 좀 세게 튀겨주고 싶은데 애들이 다들 날라다니면 이상한 거 하니까 이 날라다니지를 못하게 해야 되겠네. 자, 우리 이번 시작은 우리 여기 마스크 쓴 우리 여학생 두 명. 아, 여기 둘 중에 한 명을 딱 떨어뜨리고 싶기는 한데, 아, 어, 희한하게 잘 탄단 말이야. 여기 여기 얘들이 희한하게 잘 타. 그럼 여긴 몇 학년인 거야? 중학교 이 학년? 삼 학년? 둘 다 삼 학년이야? 아, 얘가 동생이야? 그러면 네가 언니야? 너는 몇 살인데? 스무 살? 아, 이 학년? 고등학교 이 학년? 아, 넌 고등학교 이 학년이야? 오, 야, 잘, 잘 됐다. 내가 잘하는 고등학교 이 학년 남학생 하나 있거든? 소개팅 안 할래? 어, 소개, 소개팅 안 할래? 아저씨가 봤을 때 너라면 걔 지켜줄 수 있을 것 같아. 어, 밥 많이 먹은 거 이때 좀 쓰자. 왜, 왜? 어? 아저씨가 잘하는 쓰레빠 그지 같은 거 신고 있는 애 하나 있거든. 왜 소개팅 안 할래? 어, 아니야? 아닌 것 같아. 왜? 아니, 얘 귀엽잖아. 어? 왠지 얘 만나면 맨날 피씨방에서 데이트할 것 같아. <laughs> 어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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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요. 아니, 얼마나 귀여워. 어? 얘 매력 포인트가, 저 봐봐. 저 궁뎅이가 매력 포인트래. 요, 요, 요. 야, 일로 와. 아저씨가 소개팅, 야! 너한테 드디어 기, 기회가 왔어. 아니, 아니야. 얘 몸 보니까, 야, 얘 잘 살아. 일로 좀 와봐. 좀. 이럴 때 좀 버티지지 말고, 니네 때문에, 어? 요 쓰잘데기 없이 요 하얀 조끼 얘가 떨어졌잖아, 얘가. <laughs> 어, 어때요? 아버님은 아직 괜찮으세요? 어, 좀 더 세게 가도 될까요? 아, 괜찮아요? 아, 아버님은 괜찮을지 몰라도 옆에 비둘기 삼촌은 안 괜찮아요. 아들 챙겨주느라고. <laughs> 자, 힘들내세요. 우리 이제 나온 바퀴는 두 바퀴고요. 우리 아버님이 또 세게 가도 된다고 했으니까 어, 우리 편안하게 우리 노스페이스를 날려주면서 어? <laughs> 아, 진짜 마음 같아서 그냥 전부 다 그냥 영종도로 다 날려버리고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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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, 야, 이 뭐야, 안 봐야? 야, 너 애를, 야, 그 모가지를 그렇게 쫄르면 어떻게, 야. <laughs> 이게 무슨 장래희망이 유에프씨 선수인가? 애를, 야, 허벅지 갖고 이 암바를 걸어버렸네. <laughs> 야, 빨리 탭쳐, 탭쳐. 너 그러다 모가지 졸라. 야, 이 탭치라고, 탭치라고. 핸드폰이 중요해, 지금. 일로 와, 일로 와. 아우, 그냥 한 방에 그냥 확 그냥 날려버릴까 보다. <laughs> 이제 다음부터 졸리면 집에 가서 자, 집에 가서. 야, 어? 어, 여기서 둘이서 노숙하지 말고, 아, 그냥 확 그냥 그냥 어? <laughs> 아니, 그냥 이럴 거면 그냥 바닥에 그냥 둘 다 떨어져. 그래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아니, 거, 아니, 야, 야, 이 무슨 자세야. 일로 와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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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그냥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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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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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봐. 아니, 둘이 맞짱 뜨지 말고 나봐, 나 뒤에, 뒤에. 아니, 거기를 그렇게 <laughs> 나가면 어떡해. <laughs> 야, 좀 잡아줘. 다리 올리지 말고. 그럴 때 손 내밀어주는 거야, 오빠들이. 어? 어, 암만 얼굴 확인했어도, 어? 여학생들이 이렇게 힘들어하고. 아니, 너 올라가지 말고 자, 손, 손, 그렇지, 손 잡, 그렇지, 그렇지, 잡아. 거, 거기, 아니, 어, 야, 그냥 놔주면 어떻게. 거기다가 얘 미쳤잖아, 니네 때문에. <laughs> 자, 우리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우리 아버님의 우리 또 발차기 한번 또 봐주고. 어? 아버님, 저 아버님 만나러 왔자요. 어? 야, 아들, 너 아빠한테 저, 저, 저 왼발차기 저것 좀 배워. 아니, 오, 아, 발차, 아니, 발차기를 배우라고. 야, 야, 뭐해? 야, 비둘기 삼촌 뭐해? 빨리 다리 내줘야 돼. 야, 너 지, 아니, 바, 다리 좀 빨리 내줘. 야, 아들 집 나갔는데, 어? 저 밑으로 내려가면 저 무서운 누나들 있는데, 어? 아들, 봐봐, 봤지? 이래서 집 나오면 개고생인 거야. 이거 봐봐, 이게, 이게 다 교훈이 있는 거라니까, 이게, 어? 야, 우리 아버님, 드디어 잡아주시네, 어? 이거 진작 좀 챙겨주시지, 진작 좀 그냥. <laughs> 야, 빨리 사, 비둘기 삼촌 다리 좀 빨리 내줘. 아니, 그 짧은 손으로 그걸 어떻게 잡아, 야. 야, 야, 삼촌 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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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. 다리 나와서 빨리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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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잡아. 그게, 그렇지, 다, 다리 잡. 아니, 다리를 잡아야지. 왜 혼자 재난 영화를 찍고 있어, 야. 야, 남들이 보면 월미도에 제, 야, 지진 난 줄 알겠다. 지진 난 줄 알겠어, 야. 자, 우리 여기 여학생 두 명도 좀 만나줘야 되니까. 어떻게 안경 쓴 여학생도 그러고 있으면 그 옆에 그 쓰레빠 오빠 또 봐야 되는데 괜찮겠어? 어, 어떻게 우리 궁뎅이 한번 더 보, 야, 일로 와, 야, 야, 그래, 그래, 옆으로 조금만, 어, 그렇지, 좀 더 와, 이쪽으로. 일로, 일로, 일로 와. 옆으로. 그래, 그 옆에 안경 쓴 여학생한테 너의 얼굴을 보여줘. 아니, 그 이상하게 가지 말고, 야, 너 자세가 너무 치명적이잖아, 야.
아, 요, 얘, 얘는 딱 저 마스크 쟤한테 보내주면 딱 맞는데, 열여덟 살. 아, 아까워 죽겠네. <laughs> 자, 그래 마지막은 여기까지 운행해드릴게요. 자, 다들 촬영에 협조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. 자, 아무쪼록 아직까지 날씨 많이 쌀쌀하니까 다들 감기들 조심하시고, 아, 남은 시간도 좋은 시간들 함께들.